노후에 정말 친구가 필요 없을까요? 우리는 인생의 여정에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어릴 때는 친구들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주곤 합니다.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성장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우선순위는 변하고 점점 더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과정일까요? 아니면 무언가를 잃어가는 것은 아닐까요? 혹시 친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혼자 있는 것에 더 익숙해지고 그 시간을 더 즐길 줄 알게 되는 것에 있지 않을까요? 젊었을 때는 친구와의 시간에서 큰 즐거움을 찾았다면 나이가 들수록 왜 가족과 보내는 시간 그리고 자신만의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일까요? 과연 나이가 들면서 왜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왜 자연스러운지 여러분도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오늘은 정약용의 명언에서 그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으로 지혜의 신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세 가지. 첫째, 자아 성찰과 내면의 평화입니다. 노후에는 삶의 여유가 생기면서 인생을 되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쁜 일상과 직장, 가정, 사회적 역할 등 여러 가지 책임과 의무에 쫓기기 마련입니다. 이로 인해 자신을 돌볼 시간과 여유를 잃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도 소홀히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은퇴를 하고 자녀들이 독립하게 되면 비로소 자기 자신과 마주할 시간이 생깁니다. 진정한 지혜는 스스로의 마음속에서 찾을 수 있다. 이는 외부의 인간관계에서 얻는 것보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친구와의 관계는 물론 소중하지만 노후에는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행복을 찾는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예로 김 씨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주변 산책로를 걸으며 지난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산책은 단순히 운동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대화를 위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산책을 하며 자신이 이루었던 것들, 실패했던 것들, 그리고 그 모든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갔습니다. 자연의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하고 과거의 후회와 미련을 내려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둘째, 자율성과 독립성의 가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율성과 독립성의 가치는 더욱 커지며 이는 개인의 자존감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친구와의 상호 의존적인 관계가 중요합니다. 친구들과의 유대는 정서적 지지와 사회적 연결망을 제공하며 서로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자율성과 독립성에 대한 욕구가 점점 강해지는 이유는 자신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자부심을 통해 자존감을 유지하려는 본능적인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자립은 인생의 가장 큰 행복 중 하나이다. 친구와의 관계에서 의존적인 요소가 많다면 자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자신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받고 이를 통해 스스로의 삶을 완성해가는 것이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셋째, 새로운 경험과 도전의 기회입니다. 노후는 새로운 경험과 도전에 나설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이 시기는 친구와의 관계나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욕구와 관심에 따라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인생의 제이막을 펼치며 여행, 취미활동, 봉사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이 씨는 육십 세에 접어들면서 오랜 꿈이었던 세계 여행을 결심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직장과 가족의 책임으로 인해 여행이 꿈에 그쳤지만 이제는 시간과 여유가 생기면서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배낭 하나를 메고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등 다양한 대륙을 여행하며 각국의 문화를 체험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러한 여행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그에게 새로운 시각과 깊은 깨달음을 안겨주었습니다. 노후의 새로운 경험과 도전은 단순한 취미 생활을 넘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는 삶의 각기 다른 측면을 탐구하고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친구와의 관계나 기존의 생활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길을 모색하는 과정은 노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삶은 끊임없는 배움과 도전이다. 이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친구와의 관계가 때로는 이러한 도전을 가로막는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노후에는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성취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정약용의 노후에 대한 명언. 평생을 공부하고 늙어서 성찰하라. 젊을 때 열심히 배우고 늙어서 그 배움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라.
노후는 자아 성찰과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 슬기로운 사람은 젊을 때를 반성하며 삶의 지혜를 나누기를 좋아한다. 현자는 자신의 젊은 시절을 돌아보고 그 경험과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은 단순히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숙해지는 과정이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으로는 쇠약해질 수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더욱 성숙해지는 과정이며 노후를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만년을 준비하는 것은 마치 먼 길을 떠날 준비와 같다. 차분히 계획하고 마음을 다스려라. 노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은 먼 길을 떠나는 것과 같아서 미리 계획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의 마지막은 고요함 속에서 진리를 찾는 시간이다. 복잡한 인간관계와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라. 천명을 받아들이고 자연의 순리에 따르라. 노년의 고독은 지혜의 시작이다. 고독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고 오히려 깊은 사색과 성찰의 시간으로 받아들이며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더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그림자이니 그 그림자가 사라지면 부모는 홀로 빛나야 한다. 자식들이 성장하여 독립하면 부모는 자신만의 삶을 빛내야 하며 노후에는 자식에 대한 의존을 벗어나 자신만의 삶을 찾고 완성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최고의 자산이며 이를 지키는 것이 노년의 지혜이다. 노후에는 건강이 가장 큰 자산임을 깨닫고 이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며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식습관, 정서적 안정 등이 포함됩니다. 노년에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의 소소한 기쁨을 누려라. 과거에 대한 후회나 집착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며 노후의 삶은 현재를 충실히 사는 데서 풍요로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세월의 흐름을 순응하며 자신의 나이를 받아들인다. 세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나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나이 듦을 부정하지 않고 이를 통해 얻는 새로운 지혜를 소중히 여깁니다. 노년의 고난은 인내와 겸손을 가르친다. 노후에 겪는 어려움과 고난은 인내와 겸손을 배우게 하는 중요한 과정이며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늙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 숨겨진 축복을 찾아라. 노후의 삶에는 젊은 시절에는 느끼지 못했던 특별한 축복과 기쁨이 숨어 있으며 나이 듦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새로운 기쁨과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듦은 지혜와 경험의 축적이다. 이를 통해 세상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축적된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세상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으며 노후에도 여전히 사회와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배우기를 멈추지 말라. 죽음에 이를 때까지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자세라. 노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년의 여유로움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노년의 삶에서는 시간적 여유와 마음의 평화를 중시하며 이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으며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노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며 마음의 안식을 찾으라. 노년의 시기에는 자연과 더 가까워지며 마음의 안식을 찾는 것이라. 자연 속에서 평온을 느끼고 삶의 소소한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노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노년의 즐거움은 평생을 통해 쌓은 덕행에서 나온다. 평생 쌓아온 덕행이 노후의 진정한 즐거움과 보람을 가져다주며 올바른 삶을 살아온 결과가 노후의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때가 있으며 노년에는 그 때를 지혜롭게 받아들여라. 모든 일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으며 노년의 시기에는 그 시기를 지혜롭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변화와 흐름에 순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노년에는 불필요한 욕망을 버리고 단순함 속에서 행복을 찾아라. 불필요한 욕망을 버리고 단순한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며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노후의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노년의 지혜는 경험에서 나온다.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나누어라. 지혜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며 이를 통해 얻은 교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노년의 아름다움은 마음의 평화와 지혜에서 나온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인 것보다는 마음의 평화와 지혜에서 나오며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통해 더욱 빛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인생의 깊이를 이해하고 더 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인생의 깊이를 이해하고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넓은 시야와 포용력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년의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다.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중요한 시기이며 자기 성찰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노년의 사랑은 온화하고 따뜻하다. 가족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겨라. 노년의 사랑은 더욱 온화하고 따뜻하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적당한 활동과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라. 적당한 활동과 운동을 통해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며 건강한 몸은 노후의 삶을 더욱 활기차게 만듭니다. 노년의 지혜는 후대에게 전해져야 할 귀중한 자산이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후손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나이 듦은 자연의 순리이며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다. 나이 들어가는 것을 자연의 순리로 받아들이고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 나이 듦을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아 성찰과 내면의 평화, 자율성과 독립성의 가치, 새로운 경험과 도전의 기회 등 세 가지 이유는 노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친구와의 관계도 소중하지만 때로는 자신과의 관계가 더 중요할 수 있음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노후의 건강한 자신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